오케이.
하나, 둘, 셋,
인후방에 가운데 위.
독사.
이거 국가 컨디 나온다, 컨디 나온다, 컨디 나온다, 컨디 나온다.
쓰리, 쓰리.
컨디 나온다, 컨디 나온다.
왼쪽이. 도박할게.
바닥사 있다. 바닥사 있다.
컨디였어, 컨디였어.
나이스!
신이라도 못 막아.
이야?
대각돌, 대각돌.
내가 A 플라워 P70.
전면클.
넉디 바로.
우리 높이.
뭐야, 이제 들어갔는데.
아, 이거 대각이랑, 잠깐만.
해가고.
총갈. 대각.
길게, 나이스.
이겼다.
박스, 박스.
길자리.
한박.
나,
빡사.
은백 있다. 은백 뭐 있었다. 발가락. 한 박스다, 한 박스다, 한 박스다, 한 박스다.
아, 몰라. 라플이지, 저거 라플, 사나들었다, 사나들었다.
아, 3박 라플이다. 3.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좋았고.
나이스.
길짤.
길잘.
어머.
아, 둘다.
쇼답.
길다운.
은벽? 은벽에 쇼답이었다. 은벽짤. 얘 이제 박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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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
에이, 한 대, 얘 한 대, 얘 한 대.
빠졌어. 제가, 아니, 쇼답 박스, 아닌가?
박스.
아, 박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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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
박스 그대로, 박스 그대로, 그대로.
박스 붙어있다, 박스 붙어있다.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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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세대, 세대, 세대.
나이스.
나이스. 내가 해볼까?
몸 뛸까?
무음 뛰어도 돼. 무음 뛰면 슈니 할게.
몸 따줄게.
럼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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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럼퍼.
오케이.
아, 이거 슛, 인후방이랑 가운데 위.
길게는 깠어. 안 맞았고.
오픈,
머리폭 빠졌어.
머리 빠졌다.
오픈, 오픈.
쓰리깡 머리폭, 쓰리깡 머리폭 빠졌어.
오픈.
라플이 나패스 봤다.
1mm. 설대 1mm. 스나.
아깡 뺐고.
설대 1mm다. 머리, 머리, 머리 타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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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온다.
한 대.
전환대도 P40.
한 대 더, 한 대 더.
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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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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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P40에 쇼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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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딘.
아, 아깝다.
아까워.
잘 얻었다.
이게 어떻게 세발컷이 나냐?
나이스. 폭 빼자. 우리 롱폭대기 엄청 많이 해. 쇼답 가면 롱폭 가. 이거 쇼답 롱포, 롱포,
사워도 어려웠어.
럼퍼, 럼퍼.
롱포, 롱포, 롱포. 아, 내가 킨 거야.
이게 뭐 있으면 하나. 한번 뛸래 뭐가 폭 없으니까.
응.
오른쪽 많이 보거든.
<clears throat>
포크 하나 깎.
럼퍼, 포크, 포크, 포크,
롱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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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롱포.
얘 포크, 포크.
포크. 쳐다봐, 쳐다봤다, 쳐다봤다.
쇼답아, 쇼답아. 나이스. 나 뛸게.
좀만 살짝 할까?
패스블킹.
어디야?
아, 어디야?
쓰리깡, 쓰리깡, 쓰리깡.
설대커니의 머리, 쓰리깡으로, 쓰리깡으로.
쓰리깡, 머리. 쓰리깡이 설커니. 아다리. 그래서 아다리구나.
포기했어. 이거 설대짜리였어.
나이스.
얘 쓰리깡이었던 애야.
아, 이 사람 나 때렸어, 내가. 두 대인가 박았어.
응, P50.
나이스!
나이스.
아,
니은자로 안 가지 나는.
길게 깎게.
가자. 하나 둘 고. 아 삥났다.
아, 오른쪽 하자.
일단 살았어.
좋다.
나이스.
나이스, 이거 좀만 천천히, 좀만 천천히.
셀카 머리 셀카 머리포.
4대2, 4대2.
셀카 됐다.
라플,
나이스, 라플.
나이스.
라플, 라플. 왼쪽이, 왼쪽이. 슛, 슛, 슛. 중길, 중길, 중길.
권한.
힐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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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나이스. 다행이다.
아, 나이스.
근데 삥 났는데 살았어. 근데 난 어떻게 살았냐? <laughs> 이폭 두개 나이스.
라플 때.
라플 다운 나이스. 이폭 두개.
나 3mm 바로. 쌌다, 정말 쌌다. 먼저 할게요.
그때 진짜 중요해요.
제가 Y자, Y자, Y자.
쌌다. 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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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귀신 반, 귀신 반.
아, 예산맛!
Y자, 자. 제가.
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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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가자.
둘, 셋.
오른쪽인가?
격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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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격자.
말았다.
아, 앞에상! 앞에상! 앞에상!
응. 아니, 나 진짜 아, 자꾸 이렇게 죽어.
바로 온다.
위폭 때문에.
바로 온다, 바로 온다, 바로 온다, 바로 온다.
슬로우 걸려가지고.
나이스.
말이 돼, 이게?
저도 다시 갈게. 여기 라플 피따길.
라플 P30, 라플 P30.
아, 패스하겠는데?
패스.
패스라, 스나야, 스나.
압록.
아, 쇼폭. 머리 하나 더, 머리 하나 더!
이거 P30이다.
뭐?
나 애답이랑 친해졌다니까.
농폭 가고 올게요.
길짤.
농폭.
삼각 다운.
나 높게 깔림?
은벽, 은벽. 빠지고. 엇각절.
연벽 하나 더, 연벽 하나 더.
얘 은벽. 몰라, 이제 몰라, 몰라, 몰라.
나. 나이스.
해줌으로 죽여버리기.
나이스.
에라 모르겠다. 나 못 맞겠어. 귀엽다.
아, 진짜 위폭 좀 그만 깠으면 좋겠어.
폭 두 개. 아, 한 개. 폭 한 개 조심, 이거.
격계의 대각, 격계의 대각. 격자 있다, 격자 있다, 격자, 격자, 격자.
이거, 아이디 높게 있다.
나이스. 머리 벌쓸까? 머리 맞죠?
머리, 머리, 머리.
머리 한점, 머리 한점, 머리 한점, 머리
녹디, 녹디,
높이, 높이, 높이.
한점.
녹디, 녹디, 녹디 째죠?
녹디, 녹디, 녹디 쓰리까, 녹디 쓰리까에서 슈폭. 녹디 그대로. 얘 쓰리깡 슈폭, 쓰리깡 슈폭. <laughs>
사운드 한 번.
아, 왜 잡났어. 오케이, 알갈한다. 오른쪽 위아래, 오른쪽 위아래, 오른쪽 위아래.
아, 안 보였어.
럼퍼, 럼퍼, 럼퍼.
머리
삑, 삑, 삑.
하나 반샷, 쇼폭 하나 반샷.
하나 더, 엔더포, 엔더포 몰라.
머리 앞에, 머리 앞에, 머리 앞에, 머리 앞에 폭탄 나온다. 이거 머리.
머리 슈디필, 슈디필.
나온다. 나이스. 예.
얘도 필, 얘도 필, 얘도 반샷, 얘도 반샷.
예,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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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40반, P40반.
슈시였어, 슈시였어.
똥번이야. 머리.
머리, 머리.
어디야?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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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머리, 머리, 머리. 열고 있었어. 이렇게 빠지고.
절대 안 해요. 아, 아니구나. 절대 빼꼼.
뒷강.
이거 앉을 때 이거, 그, 딱 있구나. 아이.
나이스!
움직임이 다르잖아.
하나.
손 뜨는 거라. 이렇게 패스해줄까? 나 포기했는데.
오케이.
하나, 둘, 셋, 쇼트.
인후방에 가운데 위.
독사.
이거 국가 컨디 나온다, 컨디 나온다, 컨디 나온다, 컨디 나온다.
쇼트, 쇼트.
컨디 나온다, 컨디 나온다.
왼쪽이. 도박할게.
바닥 사이드. 바닥 사이드.
컨디였어, 컨디였어.
나이스!
어우.
이거잖아. 담배를 벌어 너무 뻔한데?
럼퍼, 럼퍼, 럼퍼!
소리.
가비요.
아. 항상 피일이야. 당신 새끼들.
이는 건.
나이스. 보내줄게, 보내줄게, 보내줄게. 아니.
컨디버닝 미안해.
아, 뭐야.
아, 몰라. 그냥 패스했어.
아, 아래들, 아래들, 아래들.
중컨, 3컨, 3컨, 3컨.
그치, 킬만 먹어도 돼. 세컨 사운드인가? 나이스. 오.
지금 시니어도 못 막아.
아, <laughs> 야, 왜 김연아급으로 존나 빙빙 돌아왔는데.
재밌네.
킬차. 4킬만 하면 이겨, 4킬만.
롱포, 롱포.
4킬만 하면 이겨. 아, 찾아봐.
소스나 반샷, 소스나, 김민호 반샷. 김유, 김유.
롱포 하나 깎고, 왼백포.
롱포.
압록은 없고요. 아, 녹간 시즈!
김유. 김유 반샷.
다운. 나 갖고, 살았고. 겹쳐주고. 다우도 에자, 박스 에자, 박스 에자, 박스 에자.
나도 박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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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
이거 하다. 야, 둘 다 필, 둘 다 필, 진짜 둘 다 필 30. 얘도 피 30, 얘 피 반샷, 반샷, 반샷.
얘 반샷이야. 3mm, 3mm, 3mm.
나이스.
나이스, 이거지. 네, 스왑 빨라요, 다시.
아.
야, 원맨쇼 해버렸잖아.